이게 내가 알던 삼성 맞나요?
7 kilometers south Seoul,
경기도 용인 기흥, 거대한 반도체 단지 안에서 유리벽 너머로 드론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는 로봇팔이 웨이퍼를 옮기고 있었습니다.
factory production.
금속 냄새와 세정액 향이 섞인 공기, 규칙적인 기계음. 내가 알던 미국의 공장과는 전혀 다른 리듬이었어요. 15년간 실리콘밸리에서 반도체 업계를 취재해온 제게 이 풍경은 충격이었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클린룸, 여유롭게 움직이는 직원들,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 눈빛에서 느껴지는 자신감. 제가 상상했던 2등 업체의 모습과는 너무 달랐거든요. 수년간 TSMC가 최고라고 믿어온 제 머릿속이 그 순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그렇게 확실했나? 제가 놓친 건 없었나? 머릿속에 물음표가 하나둘씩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번 방문의 이유, 테슬라가 왜 이곳을 택했는지 곧 알게 될 것 같았어요. 일론 머스크가 단순히 가격 때문에 삼성을 선택했을까? 아니면 제가 모르는 다른 이유가 있었을까? 그 답을 찾기 위해 저는 지금 이곳에 서 있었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소통 부탁드립니다.
저는 실리콘밸리에서 태어나 반도체 산업을 취재하며 자랐습니다. 테크 전문 기자로 15년째 일하면서 수많은 팹을 다녀봤죠? 인텔부터 TSMC, 글로벌 파운드리까지 웬만한 곳은 다 가봤어요. 그런 제게 삼성 파운드리는 늘 2등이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에 있는 저희 편집부에서 나오는 말들은 항상 비슷했어요. 매주 화요일 편집회의 때마다 들리는 소리들이죠. 삼성 수율이 또 불안하대. 납기가 또 늦어졌다더라. TSMC에 비하면 아직 멀었지? 이런 얘기들이 일상이었거든요. 동료 기자 마이클 존슨이 커피를 마시며 말했습니다. 이번 테슬라 계약 어떻게 생각해? 저는 어깨를 으쓱하며 답했죠. 저건 일시적 이벤트일 거야. 가격 때문에 갔다가 금방 돌아올걸. 그때만 해도 정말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테슬라가 삼성에 FSD 칩을 맡긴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계약 규모를 자세히 보니 심상치 않았어요. 단순한 물량 분산이 아니었습니다. 테슬라의 차세대 FSD 칩, 그것도 2나노 공정으로 만들겠다는 거였어요. 이건 테슬라 자율주행의 핵심 부품이잖아요. 이런 중요한 칩을 새로운 파트너에게 맡긴다고요? 더 이상해진 건 계약 과정이었어요. 처음에는 4월에 삼성이 테슬라 제안을 거절했다는 소식이 들렸거든요. 조건이 맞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3개월 후에 갑자기 계약이 성사됐다는 뉴스가 나온 거예요. 도대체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미국 반도체 업계는 생각보다 작아요. 소문은 빨리 퍼지고 주요 인사들은 서로 다 알죠? 삼성이 테슬라를 어떻게 꼬셨을까?
이런 얘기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궁금증이 계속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 표를 끊으면서도 반신반의했죠. 과연 뭔가 특별한 걸 발견할 수 있을까? 아니면 그냥 평범한 비즈니스 딜일까? 15시간 비행 동안 계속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한국 도착 전 기내에서 자료를 다시 정리했어요. 2017년 애플 이탈 사건부터 시작해서 최근까지의 삼성 파운드리 히스토리를 쭉 봤습니다. 노트북 화면에 펼쳐진 연대기를 보니 흥미로운 패턴이 보이더라고요. 삼성은 메모리 반도체로는 세계 1위였지만 파운드리는 늘 고전했어요. 메모리 마인드에 갇혀있다는 평가가 많았죠. 대량 생산에는 강하지만 맞춤형 서비스는 부족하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 뭔가 달라지고 있었어요. 특히 2020년 이후 변화가 눈에 띄었죠. 가장 눈길을 끈 건 사업지원 TF라는 조직이었어요. 기존 한국 대기업의 수직적 구조와는 다른 독특한 의사결정 시스템이었습니다. 고객사 전담팀이 직접 경영진과 소통한다는 거였죠. 이게 테슬라 계약에 어떤 역할을 했을까 정말 궁금했어요. 더 흥미로운 건 계약 과정의 디테일이었습니다. 처음에는 4월에 테슬라 제안을 거절했대요. 가격과 조건이 맞지 않는다고요. 보통 이런 경우 거기서 끝나잖아요. 그런데 테슬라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협상을 요청했다는 거예요. 3개월 동안이나 말이에요. 미국 기업들은 대부분 빨리 결정을 내려요. 첫 제안이 거절되면 다른 업체로 넘어가는 게 일반적이죠. 재협상에 3개월이나 투자하는 경우는 정말 드물어요. 그런데 테슬라가 계속 삼성과 얘기했다는 건 분명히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는 뜻이겠죠? 업계 관계자들 얘기를 종합해보니 더욱 미스터리였어요. 삼성이 뭔가 새로운 카드를 꺼냈을 거야. 기술적으로 특별한 제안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이런 추측들만 무성했거든요. 그 안에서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입국 수속을 밟으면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과연 내가 찾고 있는 답을 여기서 찾을 수 있을까? 아니면 그냥 뻔한 비즈니스 스토리일까? 하지만 이미 여기까지 왔으니 끝까지 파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천공항에서 기흥까지 가는 길, 창밖 풍경이 낯설었어요. 끝없이 이어지는 아파트 단지, 그 사이사이 박혀있는 공장들, 실리콘밸리와는 완전히 다른 산업 생태계더라고요. 삼성 기흥 캠퍼스에 도착하니 규모에 압도됐습니다. 하나의 도시 같았어요. 안내를 맡은 김민수 과장이 저를 맞이했어요. 멀리서 오셨는데 피곤하시죠?
영어가 유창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국제적인 분위기였어요. 클린룸에 들어서자 압축 공기가 옷을 스쳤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보던 단순 효율 중심의 팹과는 뭔가 달랐어요. 정밀함과 여유가 묘하게 공존하는 느낌이었죠. 직원들 표정도 여유로웠고요. 이쪽이 2나노 라인입니다. 김 과장은 방진복 너머로 짧게 미소를 지었어요. 그 눈빛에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이제 보여줄 차례라는 확신 같은 거 말이에요. 저도 모르게 기대가 됐어요. 라인을 따라 걸으면서 장비들을 봤는데 대부분 최신형이더라고요. ASML의 최신 EUV 장비도 여러 대 보였고요. 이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진보된 수준이었어요. 선입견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김 과장이 GA 구조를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Gate Around, 문자 그대로 게이트가 채널을 모든 방향에서 둘러싸는 구조죠. 기존 FinFET과 뭐가 다른지 설명해 드릴까요? 김 과장이 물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수도꼭지를 생각해 보세요. 기존 방식은 한쪽에서만 물을 조절했다면 이제는 사방에서 조절하는 거예요. 전류 제어가 훨씬 정밀해지죠? 쉬운 비유였지만 핵심을 정확히 짚었어요. 이런 설명 방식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복잡한 기술을 이렇게 쉽게 풀어내다니요. 더 놀라운 건 다음 말이었어요. 이게 저희에게는 두 번째 도전이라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순간 멈칫했죠? 두 번째라니? 김 과장이 설명을 이어갔어요. 3나노에서 이미 GA 구조를 적용했거든요. TSMC는 이번이 첫 도전이지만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었어요. 미국에서 들었던 건 완전히 달랐거든요. 삼성은 항상 TSMC를 따라한다. 기술 격차가 크다. 그런 얘기들만 들어왔는데요. 적어도 GA 구조만큼은 삼성이 먼저 도전했다는 거잖아요. 그럼 수율 면에서도 유리한 건가요? 직접적으로 물어봤어요. 김 과장은 잠깐 생각하더니 신중하게 답했습니다. 경험이 쌓인 만큼 시행착오는 줄일 수 있죠? 첫 번째 시도에서 배운 게 많거든요. 확신에 찬 목소리였어요. 실제로 3나노 라인도 함께 구경했는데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더라고요. 직원들의 움직임도 여유로웠고 장비 가동률도 높아 보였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TSMC와 기술 격차가 얼마나 된다고 보세요? 솔직한 답변을 기대하며 물었어요. 김 과장이 쓴웃음을 지었어요. 격차보다는 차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접근 방식이 다르거든요. 저희는 더 공격적으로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편이에요. 그 말을 들으니 이해가 됐어요. 삼성이 늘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새로운 기술에 도전하는 이유 말이에요.
후발주자의 숙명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들만의 강점이기도 했습니다. 안전한 길보다는 혁신적인 길을 택하는 거죠. 휴게실에서 쉬는 동안 한 직원이 다가왔어요. 이름은 박준영 선임연구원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오셨다면서요? 영어로 말을 걸더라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네, 테슬라 계약건으로 취재차 왔습니다. 박 연구원의 표정이 조금 어두워졌어요. 우린 항상 비교당해요. TSMC는 어쩌고 저쩌고 그 말이 빠지질 않죠? 목소리에 쌓인 피로감이 느껴졌어요. 기술적으로는 결코 뒤지지 않는데 인식은 늘 그래요. 그 순간 제가 썼던 기사 제목들이 떠올랐습니다. 삼성 수율 불안, 격차 확대, 추격자의 한계. 그런 문장들이 이들에게는 어떤 상처였을까요? 갑자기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제가 만든 선입견이 이들을 힘들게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 기사들이 현실과 많이 다른가요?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박 연구원은 쓴웃음을 지었어요. 완전히 틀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발전하는 속도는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것 같아요. 특히 미국 언론에서는요. 다른 직원 몇 명도 대화에 합류했어요. 모두 비슷한 반응이었습니다. 기술에 대한 자부심은 강했지만 외부 평가에 대한 아쉬움도 컸어요. 사실 저희도 답답할 때가 많아요. 한 엔지니어가 말했습니다. 좋은 결과가 나와도 주목받지 못하니까요. 그들의 얘기를 들어보니 제 시각 자체가 편향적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국에서만 정보를 얻다 보니 한쪽 면만 봤을 가능성이 높았거든요. 실제 현장의 목소리는 전혀 달랐어요. 테슬라 계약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어봤더니 박 연구원의 눈빛이 확 달라졌어요. 기회죠. 진짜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무대예요. 그 말에서 간절함과 자신감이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이번만큼은 정말 다를 거라는 확신이 있어 보였어요. 저녁 시간, 김 과장이 특별한 곳으로 안내했어요. 테슬라 전용 테스트 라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 견학 코스에는 없는 곳이었죠. 보안 절차를 거쳐 들어간 공간은 여느 라인과 완전히 달랐어요. 모든 장비가 테슬라 사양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출입 과정부터 까다로웠어요. 별도의 보안카드, 추가 서류 작성, 그리고 테슬라 담당자의 사전 승인까지 필요했거든요. 이 정도로 보안이 삼엄한 줄 몰랐네요. 제가 말하자 김 과장이 웃었어요. 테슬라가 요구한 수준이에요. 저희도 처음엔 놀랐죠? 이게 FSD 칩이 만들어지는 곳이에요. 김 과장의 목소리에 특별한 감정이 실려 있었어요. 자부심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직 양산 전이지만 초기 샘플들은 모두 여기서 나옵니다. 웨이퍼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해 보였어요. 직원들이 다루는 모습만 봐도 알 수 있었죠? 라인을 자세히 살펴보니 정말 세심하게 준비됐더라고요. 테슬라의 요구사항에 맞춘 특수 장비들, 별도의 품질 관리 시스템, 심지어 전용 클린룸까지. 이런 투자를 할 정도면 정말 진심이구나 싶었어요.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진짜 파트너십에 가까웠습니다. 투자 규모가 어느 정도 되나요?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김 과장이 잠깐 망설였어요. 정확한 금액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상당한 수준이에요. 경영진도 이번 프로젝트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뜻이겠죠? 이 물량이 들어와야 진짜 수율을 잡을 수 있습니다. 김 과장이 말했어요. 그 말은 단순한 기술 설명이 아니었어요. 기회를 붙잡아 반드시 성과를 만들겠다는 기술자의 선언이었죠. 그 순간 저도 모르게 감동받았습니다. 이런 절실함이 있어야 성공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다른 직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테슬라 라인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표정이 남달랐어요. 평소보다 더 집중하고 더 신중했죠? 움직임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워 보였어요. 이번이 정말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해요. 한 엔지니어가 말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을 증명할 수 있는 무대니까요. 실제로 초기 샘플 결과를 봤는데 예상보다 훨씬 좋았어요. 물론 아직 양산은 아니지만 충분히 희망적이었습니다. 수율 데이터를 정확히 공개할 순 없다고 했지만 직원들 표정만 봐도 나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TSMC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수준 같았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이틀간의 취재 내용을 정리했어요. 머릿속이 정말 복잡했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확신했던 것들이 모두 흔들렸거든요. 삼성이 정말 변하고 있었어요. 아니, 이미 많이 변해 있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테슬라의 선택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왜 검증된 TSMC를 두고 굳이 삼성을 택했을까? 리스크가 너무 크지 않나? 그런 의문들이 계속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테슬라의 선택이 단순한 리스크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이건 가능성에 대한 투자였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그냥 감으로 결정했을 리 없잖아요. 분명히 뭔가 구체적인 데이터나 근거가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 근거를 직접 봤습니다. 삼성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번 2나노로 수율과 기술력을 증명해야 했어요.
그리고 그 무대에 테슬라가 올라탄 거죠. 서로에게 꼭 필요한 관계였습니다. 삼성은 명성을 회복할 기회를, 테슬라는 안정적이면서도 혁신적인 공급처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요. 더 생각해보니 이런 파트너십이 양쪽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더라고요. 테슬라는 새로운 선택지를 확보하고 삼성은 글로벌 인지도를 높일 수 있으니까요. 게다가 기술적으로도 서로 배울 점이 많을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김 과장과 마지막 인터뷰를 했어요. 미국 언론의 시각이 바뀔까요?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적어도 제 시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를 독자들에게도 꼭 전하고 싶어요. 김 과장이 환하게 미소 지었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결국 실력으로 증명해야 하는 거니까요. 그 말이 정말 오래 기억에 남았어요. 기술 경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성과잖아요. 말이 아니라 결과로 보여주는 거죠. 숙소로 돌아와서 기사 초안을 쓰기 시작했어요. 제목부터 고민이었습니다. 삼성의 역습 같은 자극적인 제목보다는 변화하는 현실을 정확히 담고 싶었어요. 독자들도 제가 느낀 이 놀라움을 같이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길, 서울의 불빛이 유리창 너머로 스쳤어요. 2박 3일의 짧은 여행이었지만 제 안에서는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무엇보다 편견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제대로 깨달았어요. 한번 굳어진 인식을 바꾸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도요. 공항 가는 길에 택시 기사분과 얘기를 나눴어요. 삼성에서 뭐 하고 오셨어요? 물어보시더라고요. 취재차 다녀왔습니다. 그랬더니 요즘 삼성이 잘 나간다면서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현지에서는 이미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구나 싶었어요. 기술 경쟁은 정말 숫자만으로 끝나지 않더라고요. 믿음, 기회, 그리고 한 번의 반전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삼성과 테슬라의 만남이 바로 그런 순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서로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준 계기 말이에요. 이런 변화의 순간을 직접 목격할 수 있어서 정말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 비행기에서 창밖을 보며 여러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 반도체 업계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TSMC의 독주 체제에 정말 균열이 생길까? 아니면 삼성이 진짜로 추격에 성공할까? 확실한 건 경쟁이 훨씬 더 치열해질 거라는 점이었어요. 돌이켜보니 이번 취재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사람들이었어요. 김 과장이나 박 연구원 같은 분들의 열정과 자부심 말이에요. 그들이 가진 기술에 대한 확신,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 뭔가 증명하겠다는 의지가 정말 강하게 느껴졌거든요. 다음번에 테슬라나 삼성 관련 계약 뉴스가 나올 때 우리는 더 이상 왜 삼성인가라고 묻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대신 당연히 삼성이지라고 말할 날이 올지도 모르고요. 그런 변화의 현장을 직접 목격했다는 게 기자로서는 정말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실리콘밸리로 돌아가면 동료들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삼성이 생각보다 훨씬 대단하더라? 아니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너무 많다? 어떤 표현을 쓰든 이번 취재가 제 커리어에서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 같았어요. 앞으로는 더 열린 마음으로 취재에 임해야겠다는 다짐도 했고요. 뭐, 앞으로 제가 삼성 관련 기사 쓸 때마다 혹시 또 편견 아닌가 하고 의심하게 될 것 같긴 해요. 그래도 그게 더 나은 기자가 되는 길이겠죠? 편견보다는 팩트를, 선입견보다는 현실을 전하는 게 제 역할이니까요. 독자 여러분도 가끔은 고정관념을 의심해 보시길 바라요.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때로는 직접 보고 경험해야만 알 수 있는 진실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사실은 편견일 수도 있고요. 기술의 세계는 하루가 다르게 변하니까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